안녕하세요. 부산 미소담한의원 수영점 원장 박진선입니다. 공복에 메스꺼움이나 속쓰림 같은 위장과 연관된 불편한 증상이 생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증상으로 찾아오는 분들은 사십 대 이상의 만성 위염이 있는 분들이 많았고 간혹 이십 대의 아주 마른 체형의 분들도 있었습니다. 당뇨나 다른 대사성 질환 때문에 메스꺼움이 생길 수도 있지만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만성 위축성 위염이나 십이지장 염증 같은 소화성 궤양 때문에 발생하는 점막의 자극 증상에 관한 내용입니다. 만성 위축성 위염이 더 심해지면 조직 변성이 생기면서 장상피화생 같은 만성 위장병이 생긴 분들은 점막의 보호작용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점막이 굉장히 예민해집니다. 조그만 자극에도 위염 증상이 생길 수 있고 공복엔 위에서 분비된 위산에 의해서 점막이 자극되면서 이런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점막 자극을 줄이기 위해 제산제를 꾸준히 복용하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제산작용에 의해서 점막 자극이 줄어들면서 점막이 회복되면 다행이지만 점막의 위축과 조직 변성 때문에 회복이 더딘 분들은 제산제에 익숙해지면서 점점 복용량을 늘려야 하는 분들도 있더군요. 그래서 이런 분들을 치료할 땐 제산작용의 약물과 함께 점막 재생을 촉진할 수 있는 한약재를 같이 처방하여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만성위염의 경우 빨라도 사십 대 이상의 만성위장병을 앓은 분들이 많지만 간혹 이십 대 중에서도 공복 메스꺼움이나 속쓰림을 호소하는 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한 분들은 아주 마른 체형이면서 어릴 때부터 소화기가 약한 분들이 많았습니다. 이런 분들은 위 내시경 검사 결과에서는 위축성 위염 소견이 없다고 하였는데 담적을 없애는 치료나 급성 위염을 치료하는 처방을 복용하면 오히려 속이 더 불편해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성 위축성 위염을 치료하는 처방을 드리면 그때서야 호소하던 증상이 좋아지는 경험을 많이 하면서 특별한 경우로 따로 분류하여 치료하고 있습니다. 위장이 약하게 태어난 체질이 아닐까 추측합니다. 우선 공복이라고 표현했지만 환자분들이 표현하는 것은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속이 비었을 때 이런 증상이 심해지는 경향이 있는데 공복이 가장 심한 새벽에 증상이 생긴다거나 식사 시간을 놓치면 심해진다거나 식사 후 두 시간 이상 시간이 흘러 속이 비었을 때 메스꺼움이나 속쓰림, 명치나 상복부에 뻐근한 통증이 생긴다고 호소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을 치료를 잘하면 공복을 견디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새벽에 속쓰림이나 통증 때문에 항상 두 시만 되면 잠에서 깨서 물을 마셔야 했는데 잠에서 깨는 시간이 늦어진다고 한다면 좋아지고 있다고 판단합니다. 증상도 메스꺼움, 속쓰림이라고 표현했는데 꼭 이 증상뿐 아니라 위염의 다른 증상도 호소할 수 있습니다. 소화불량, 더부룩함, 따가움증, 속에서 불이 나는 느낌, 콕콕 찌르는 통증, 뻐근한 통증, 우리한 통증, 속을 긋는 통증도 환자분들이 자주 호소하는 증상이었습니다. 점막의 염증과 위축의 정도에 따라 증상의 정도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맵거나 신 음식을 먹은 날에만 증상이 생긴다는 분, 자극적인 음식을 전혀 먹지 않은 날에도 증상이 생긴다는 분, 사과나 귤 같은 신 음식이나 커피를 마신 날만 증상이 생긴다는 분 등 차이가 제법 많이 납니다. 커피나 신 과일은 별로 자극적인 음식은 아닙니다만 이런 음식을 먹고 점막이 자극되는 증상이 발생하는 분은 제법 점막 위축이 심한 상태라고 추측합니다. 이런 자극되는 음식을 전혀 먹지 않을 때에도 증상이 생기는 분들은 위축성 위염이 굉장히 심하거나 오래된 분들이 많았습니다. 병의 심한 정도에 따라 치료의 기간, 치료 후 남은 후유증의 정도에도 편차가 큽니다. 위축성 위염이 있으면서 공복 메스꺼움이나 속쓰림을 호소하는 분들은 소염진통제, 아스피린, 항생제, 스테로이드 같은 약을 복용했을 때 증상이 급격하게 악화되거나 극심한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점막이 위축되면서 보호작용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점막을 자극할 수 있는 약물을 복용하니 이런 증상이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약물을 복용했을 때 생길 수 있는 부작용과 이런 약으로 치료하라는 병 중에서 우선순위를 결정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다른 대안이 있다면 위장 자극이 적은 치료 방법을 선택해서 치료하길 권하고 있습니다. 위축성 위염이 있으면서 평소 공복 메스꺼움이 있거나 새벽에 명치 통증이 있는 분이라면 무릎 통증이 생기더라도 바로 소염 진통제를 복용하지 말고 물리치료나 추나 도수치료를 한다든지 침을 맞는다든지 위점막 자극을 피할 수 있는 치료 방법을 선택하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복에 속이 불편해지는 증상이 있는 분들을 치료하면서 느낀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꽤 많습니다. 제산제에 의존하면 당장은 증상이 좋아질 수 있지만 산반동 때문에 약에 익숙해지면서 더 심하게 증상이 생길 위험도 아셔야 합니다. 점막 위축 때문에 이런 증상이 생기는 분들을 치료할 때 한약재 중에서 도움이 되는 성분이 많습니다. 가벼운 분들은 양배추나 마를 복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심한 분들은 한의원에서 치료를 시작하세요.